찬송가 사십삼 장을 찬양하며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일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사십 장 우리 박수하며 한 장 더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은 예 한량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중심의 삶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그리스도인이신가요? 계속해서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안식일 규례와 성막을 만드는 모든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도록 빚어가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선 우리의 삶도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빚어져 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모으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합니다. 그 내용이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기록된 그 안식일 규정을 요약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 건축을 명하시기 전에 이 안식일 준수에 대한 규례를 먼저 주셨습니다. 이는 성막을 짓는 일도 중요하지만 성막을 짓는 과정에 안식일을 준수해야 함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안식일에 집에서 불도 피우지 말라는 말씀까지 더하십니다. 안식일은 일체의 생산활동이 금지된 휴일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전등을 켜지도 않습니다. 종종 안식일 전에 전등을 켜두는 것을 깜빡 잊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웃에 사는 비유대인들에게 자기 집에 전등을 꺼달라고 부탁하기도 합니다. 이들을 샤밧 고이, 안식일 이방인이라고 부릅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대신해주는 이방인을 말합니다. 유대인 회당에서는 안식일에 촛불을 켜는 일을 하는 이 샤밧 고이를 고용하기도 합니다. 오늘날은 자동 타이머가 이 일을 대신하고 있죠. 이처럼 유대인들은 안식일 규례를 철저히 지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오리겐이라는 교부는 이 안식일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하며, 그러려면 하루 종일 꼼짝하지 않고 한자리에만 머물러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계명을 주셨습니다.
안식일에 대한 말씀은 십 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에 해당됩니다. 안식일에 대한 말씀은 십 계명에 대한 기록된 여러 말씀 중에 무려 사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안식일을 범하는 자는 그 누구라도 반드시 죽이라고 하실 정도로 이 안식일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은 어떤 의미가 있는 날이기에 이토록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것일까요? 안식일은 표징으로서의 의미를 갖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증거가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개신교인들은 안식일이 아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작은 부활절로 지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안식합니다. 또한 안식일은 거룩한 날입니다. 하나님은 이 날이 거룩하기 때문에 안식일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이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시간이 거룩한 시간이지만 안식일은 나머지 육 일과 구별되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육 일 동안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 삽니다. 어찌 보면 이 육 일은 사람들이 자신의 욕망에 따라 사는 날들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안식일에는 육 일과 달리 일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향해 삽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자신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쉬는 것을 가르치시고 장차 다가올 영원한 천국 안식의 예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하던 일을 멈추고 쉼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안식일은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닙니다. 사람의 노력으로는 행복해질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 안에 자기 자신을 맡길 때 행복할 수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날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세워져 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안식일에는 단순히 쉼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칠 일 중 하루를 쉰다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지켜야 할 안식일이라는 뜻입니다. 일하지 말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법에 따라 하나님의 구원과 창조에 대해 생각하며 하루를 거룩하게 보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안식일이라는 이 샤바트 라도나이는 여호와를 위해 쉬다, 중단하다라는 뜻입니다. 정상적인 일상생활의 과정을 멈추고 하루 동안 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안식일 성수를 하나님 사랑이라는 틀에서 보면 이해하기가 조금 쉬우실 겁니다. 진짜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매일 만납니다. 평소에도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리워하지만 연인들은 없는 시간을 내서 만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특별히 더 집중하는 데이트를 합니다. 안식일 성수의 핵심은 노동의 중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데이트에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 성수의 하이라이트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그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배에 몰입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의 특별한 데이트를 통해 우리를 살리십니다. 때문에 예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생명처럼 여겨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일상으로 돌아간 나머지 육 일 동안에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안식일을 기억하는 우리는 어떻게 거룩하게 이날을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안식일을 허락하신 목적대로 살면 됩니다. 안식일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 잠겨 다시 시작할 힘을 얻는 시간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의 한 주간의 시작인 주일이 이런 날이 되길 원합니다. 안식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그 말씀을 준행하기 원합니다. 안식일에 대한 말씀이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약속하신 말씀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안식의 은혜를 생명과 같이 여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안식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빚어져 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열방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무릎 꿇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세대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목독해 하옵소서. 우리 대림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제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담임 목사님 세우셨사오니 성령의 능력과 하늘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이 지역과 이 땅의 복음의 커다란 숲을 이뤄나가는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오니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